작물마다 물을 얼마나 견디는지, 물에 잠긴 상태에서의 반응을 정리. 실험 조건 요약. 수온 이십 도 유지. 조도 엘이디 십사 시간에서 십육 시간, 조명거리 삼십 센티미터. 배지 종류. 스펀지 수분 보존력 높고 침수 시 물 머금음. 코이르 배수 우수, 통기성 우수, 건조 빠름. 테스트 방식. 스펀지 백 퍼센트 잠김과 뿌리만 잠김. 코이르 배지 칠십 퍼센트 이상 수분 유지 상태 요약 분석. 스펀지. 보습성 우수하지만 장기 침수에 민감한 작물은 주의. 상추, 치커리, 공심채, 베이비 채소에 적합. 코이르. 배수통기 우수, 콜라비, 비트, 아티초크, 펜넬의 유리. 이중 구조 펄라이트 코이르 혼합 사용 시 효과 향상. 단, 건조 빠름으로 자동 관수나 저면관수 시스템 병행 권장. 실전 팁. 민감 작물은 코이르 저면관수 조합이 이상적. 상추, 치커리, 베이비 채소는 스펀지 단독 또는 저면관수 없이도 무난. 스펀지 침수 시 에어스톤 병행하면 뿌리 산소 부족 예방 가능. 작물의 뿌리는 물의 양보다 물의 흐름과 산소에 더 민감합니다. 스펀지든 코이르든 각 작물에 맞는 배지와 수분 관리가 생장 안정성과 수확 품질을 좌우하는 핵심이죠.